Let's go.
미국의 최마 식사 그년들은 다시 돌아봐 버리기 싫 노년년들은 남아돌아 19에 14 성남대로 막아 탱 타고 돌아먹어 당기스타 yeah. 뒤졌냐고 물어봐 힙합 존나 뻔한 사랑 노래 중지가 당시 짚었던 세계 풀어놓고 채로 고추 빨아 존나 뻔한 사랑 노래 뻔한 사랑 노래 딴 따라가니 총알 놓고 파우 버린 거다 모아놓고 바로 개명판 끝났다고 빨아쳐먹고 내버려 누가 10대들의 real 힙합 사길래 피는 하나 둘 셋 하고 따라 부르는 사음이 찾지 마라 병신들은 왜 속아 다 하나 둘 셋 하고 따라 부르는 사음이 찾지 마라 병신들 죽여버린다 다.
오, 한번 만나고 두 번째 약속을 깨. 손에 희생해 대를 위해서 야. 내 사상은 돈이면 다 되는 줄 아는 것처럼 우 위험해 우야. Fuck all that sneak this 뭐란 건지도 모르겠어 이 병신들. 고아 쓴다고 다 있어 보인 줄 아냐. 강해서 매니 내 돈 떨어졌지. Oh yeah. 명박 아래 선조합은 5천 에이. 와우 마중가들이 집 청소 에이. 없어졌지만 라바 선글라스 손에 희생해 대를 위해 점수 5점 에이. 내 삶 가까이서 보면 epic 우 하이 멋진 리더 조합해 그래 천재 근데 내가 천재 지를 거다. 니가 네 나이만큼 늙었을 때 에이. 니 월세 내 outfit 에이. 꺼져 포차로 붙이고 chrome hearts의 ST fucker 밤새 뺏지 먹어 놓고 나랑 친구 먹어 마음마저 던쳐먹어. 얘네 누가 뭐 했는지 까먹어. Fuck it. 현실 상상과 달리 바삐 꺼서 마치 전쟁 물론 안아야 되지만 테마준이 나 버려 그니까 이해는 다 갖다 버려. 1, 2, 3 to the 4. 내 인생이 되고 music set the door. 1, 2, 3 to the 4. 한번 슬라이드 so what the scream.